안녕하십니까, 흙과씨앗입니다. 이번에는 옥수수 모종 키우기입니다. 옥수수의 경우 20도가 넘어가면 발아율이 90%를 넘어가는데 10도 이하로 떨어지면 발아율도 50% 이하로 떨어진다고 합니다. 11월 12일 파종 날의 낮 온도가 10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발아율이 낮을 것으로 예상되긴 한데, 그리고 만약에 낮은 온도에서 발아가 되었을 때 수확량과의 상관관계가 어떻게 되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. 11월 22일입니다. 파종한 지 10일이 지났습니다. 한 구멍에 두 알씩의 옥수수를 심었는데 하나씩만 올라왔습니다. 낮은 온도에서 발아율이 떨어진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. 봄 텃밭에서 옥수수를 파종할 경우 직파하는 것도 괜찮긴 한데, 그 4월달의 날씨가 밤에는 온도가 아직 낮고 땅의 온도도 아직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집에서 씨앗으로 모종을 만들어서 파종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. 실내에 따뜻한 곳에 놓아두면 발아율도 높아지고 초기 관리도 쉬울 것 같습니다. 12월 2일부터 모종용 하우스를 만들어서 주간에는 그 속에 놓아두고 있습니다. 낮 온도가 올라가기 시작하자 성장이 빨라지는 것 같습니다. 모종을 옮겨 심어도 될지는 항상 뿌리의 상태를 확인해야 하는 과정을 거쳐야 합니다. 지금 보시는 뿌리의 상태 정도가 되면 옮겨 심기를 해도 적당할 것 같습니다.